안녕하십니까. 2018년도 9월 4일 오후 3시입니다. <clears throat> 요새 이란 문제로 시끄럽고 북한 문제, 중국 문제, 미중 무역 마찰 문제, 이런 것들의 화두는 뭐냐 하면은 그 제재죠, 제재, sanction. 그래서 그 제재 문제에 대하여 뭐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죠, 당연히. 그러나 여기 최근 그 재밌는 게 실려서 같이 내용을 좀 공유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공유하고자 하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많은 그 신문 기사들이나 이렇게 여기서 뭐 베트남에도 뜨고 뭐 하는데 한국에도 나 이제 각 신문사들하고 뭐 나타나는데 신문 기사들도 있고 유튜브들도 있는데 논조들이 대체로 좀 비슷하거나 그래요. 그래서 좀 색다른 시각으로도 바라볼 필요가 있거든요. 좀 다른 시각은 뭐가 있을까 또 좀 궁금하죠. 식사할 때도 맨날 김치만 먹고 지겹잖아요. 그죠? 맨날 밥만 먹으면 지겹죠. 가끔은 라면도 먹고 싶고 국수도 먹고 싶고 스테이크도 먹고 싶죠. 그죠? 그래서 이제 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랬는데 뉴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보면은 이 사람, 이안 브레머라는 사람이 제가 자주 보는 사람인데 여기 아마 뭐 칼럼니스트예요. 근데 되게 시각이 좀 약간 달라서 좋고 뭐 옳고 나쁘고 좋고 그런 걸 떠나서 다른 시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건 이제 뭐냐면은 그 이제 sanction, 그는 규제죠. 규제는 뭐 좋다 이거죠. 어차피 전가의 보도니까 칼을 빼들었다 하는 것이 뭡니까? 힘센 놈이 주먹을 든다, 뭐 칼을 빼든다. 이러면은 뭐 깨갱하는 놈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전가의 보도같이 칼집에서 칼을 빼서 휘두른다 이겁니다. 그랬을 때, 이제 뭐냐면 전쟁을 하지 않고도 without war, 네, 전쟁을 하지 않고도 참고로 진짜 이거는 그 타임지예요, 타임지. 네, 타임지 기사입니다. 이안 브레머는 이 내용은 타임지 기사입니다. 저작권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뭐 그냥 소개하는 거기 때문에 저작권이 문제가 되나요? 잘 모르겠네. 저같이 이렇게 그냥 소개하는 사람이. 네, 제가 잘 모르겠어요. 변호사한테 안 물어봤습니다.
약간 뭐 이 사람한테도 좋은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좀 가끔 하는 거니까. 네. 그래서 하여튼간에 이게 전쟁을 통하지 않고 전쟁하려면 비용 많이 들잖아요. 결국은 돈 문제 아닙니까? 사람이 군인들이 죽어나가는 것도 다 돈 문제죠. 보상해야 되고 그 사람의 개인적인 그 죽음도 중요하고 매우 그 아까운 거고 가족의 고통 다 돈으로 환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전쟁하지 않고도 그냥 칼 한 번 휘두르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 강대국이 이게 조그만 나라들을 뭐 이란 같은 나라들을 향해서 또는 북한 같은 나라를 향해서 말 듣게 하는데 유용하죠, 그죠? 말을 듣게 할 수 있죠. 채찍질하는 겁니다, 그냥. 네. 러시아 같은 나라는 좀 큰 덩치가 크니까 이런 데는 조금 좀 힘들죠, 그죠? 네. 어, 그래서 이제 러시아 같은 나라들은 조그만 나라들은 뭐 이란이나 북한 같은 나라들은 만만한데 최근 보면은 그 트럼프가 러시아에게도 이게 또 규제를 휘두른단 말이죠. 규제 칼을. 러시아가 그렇다고 해서 뭐 푸틴이 쉽게 말을 듣는 거는 아니죠. 네, 말을 듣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undesirable actions cost. 그래서 눈치는 보잖아요, 그죠? 최근 눈치는 본단 말이에요. 그리고 조심한단 말이에요. 행동을 갖다가 들까보는 거죠. 그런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죠. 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거를 칼을 휘두르는 정치인들이 멋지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멋있잖아요. 와, 씨, 세네. 어? 죽지 않았네. 막 트럼프 아직 죽을 줄 알았더니 뭐 탄핵 얘기 나오고 뭐 러시아 스캔들 조사 나오고 막 그러는데 어우 안 죽었네. 여전히 세. 세계 1등이야. 뭐 이런 느낌을 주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좋단 말이에요. 이게 힘이 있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무역 규제도 가하고 이것저것 막 규제 가하고 금융 규제 가하고 뭐 관세 매기고 때리고 이런 거 좋단 말이에요. 이런 게. 네.
그래서 이 과거에 그런 사례가 여기 이제 예를 들었어요. 이 저자가, 필자가. 예전에 왜 그 오바마 시절에 오바마 대통령과 유럽 EU 리더들이 이란에다가 그 규제를 걸었잖아요. 그랬더니 이란하고 그 덕분에, 규제한 덕분에 그 핵에 대한 그 deal을 했죠. 핵 그 뭐라 그럽니까? 한국말을 자꾸 잊어먹어요. 한국말 안 하다 보니까. 그죠? 그런 성공 사례가 있죠. 네. 근데 이게 또 뭐, 그러다 보니까 자꾸 써먹는 거예요. 특히나 트럼프는 좀 최근 그런 거를 많이 써먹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트럼프가 또 이 November 11월까지 어? 계속 이 oil sanction 하겠다. 이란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뭐, 그 이란의 뭐 통화 가치가 막 급락하고, 그죠? 네. 돈이 통화가 급락하고 막 돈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막 그냥 뭐, 어? 인플레이션 올라가 난리 나는 거예요. 요동치는 거죠. 불안한 거죠, 국민들이. 미국이 그냥 어? 이란 치겠다. 11월까지 딱 되니까 국민들이 막 요동하는 겁니다. 경제가 요동하고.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그 객관적인 사실 얘기하는 거고요. 저자의 의견은 뭐냐면, 필자의 의견은, 이 사람 이안 브레머 의견은 뭐냐면은, 근데 이제 꼭 그것이 ideal한 것만은 아니다. 꼭 반드시 이상 그 완벽하게 맞는 방법인 것 같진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 저는 사실 그게 궁금해요. 미국의 입장에서 하는 얘기죠. 그죠? 이 사람도 미국 사람이니까. 그죠? 이게 타임즈가 미국 잡지 아닙니까? 근데 약간 좌파죠, 이거는. 제가 알기로. 좌파니까 당연히 이 논조는 트럼프를 깔 텐데 어떤 논리로 까는지가 제가 궁금해요. 네. 버티는 놈이 있다 이거죠. Resilience. 미국의 그 압력에 버티고, resilient, 버티고, shrug off, 어? 그냥 개무시하는 미국의 이런 그 sanction, 무역 규제 이런 것들도 개무시하는 놈들이 있다 이거예요. 개무시하는 놈들 누구예요 이거? 개무시하는 중에 하나가 그 유럽 나라들, 그죠? 네. 아니, 또 최근에 프랑스 그랬죠, 그죠? 일부. 특히 China하고 러시아가 가장 문제가 되는 China, 러시아. 역시 러시아와 중국이 가장 어? 버티는 사람들.
이제 뭐 러시아는 특히나 그 힘을 그 미국의 어떤 그것이 이런 것이 별로 힘을 못 쓴다 이런 얘기입니다. 기회를 볼까요? 이게 왜냐하면은 그 러시아 대통령 푸틴의 그 뭐라 합니까? 응? 이긴 한데 푸틴의 그죠? 이게 좀 잘 안 들어가네. 예, 푸틴의 권위를 오히려 강화시켜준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러시아 경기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푸틴이 이렇게 자꾸 러시아 경제에 제재를 가하니까 푸틴은 야, 이거 내가 내 잘못 아니야 이거. 응? 저기 미국의 그 미국 놈들 때문에 우리 러시아 경기가 나빠지는 거야 하면서 모든 경제적인 실체가 미국 책임으로 돌리면서 그 더 자기 그 편들을 결집해서 더 푸틴의 그 어떤 권위와 푸틴의 권력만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거꾸로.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는 역작용이죠, 오히려. 그렇게 하지 바라지 않았는데 오히려 반대 작용이 나타난다는 뜻이죠. 별 말은 잘 듣지도 않으면서 눈치만 보게 하는 정도로 끝나고. 그런 사례가 옛날에 이제 크림 전쟁 때 사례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죠? 러시아가 크림 침공이었을 때 말 듣는 척 하면서 결국은 약간의 뭐 그런 기는 시늉만 했지 실제로는 크림반도에서 러시아가 철수 안 했잖아요. 그죠? 우크라이나에서 안 나왔잖아요. 우크라이나는 여전히 러시아가 먹고 있잖아요. 왜냐하면은 푸틴이 이거는 자기 거라고 끝까지 고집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란도 마찬가지일 거라는 거예요. 네. 이란도 저렇게 난리가 나도 결국은 이란이 하마스라든지 히즈볼라 같은 거에 지원하는데 어? 끊지 않을 거라는 얘기죠. 미국의 말 안 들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뭘 하냐? 그냥 기다릴 것이다. 그죠? 여기 보세요. Simply wait out the Trump presidency. 뭐냐면은 트럼프가 곧 끝장나기만을 뭐 11월 중간선거에서 깨지던 곧 더 오래 기다리게 되면은 뭐 세월아 네월아 기다리면 되니까 트럼프가 대통령에서 임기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어? 그 다음 대통령 오면 좀 편해지겠지. 이렇게 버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냥 끝까지. 그러다 보면은 뭐 이것저것 일 저뜨고 저칠 덜 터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트럼프도 권력이 떨어질 수가 있고 뭐 힘이 약해질 수가 있고 반대표가 또 나타날 수가 있고 국제적인 상황이 변할 수도 있고 그죠? 네. 뭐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워낙 다각적인 면이 많아서 여러 가지 측면이 많기 때문에 한 가지만으로 해석하기 어렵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칼을 휘둘렀는데 여러 가지 효과가 나타난다 이런 얘기죠. 네. 또 이제 뭐 저는 이런 거는 뭐 안 틀린 얘기 같은데 이런 얘기도 했어요. 미국이 이렇게 자꾸 딴 나라들을 괴롭히면은 다른 나라들이 그 이 미국의 회사와 미국의 기업들과 비즈니스하는 걸 좀 꺼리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건 이 사람이 이상한 소리 한 것 같아요. 좀 동의하지 않아요. 뭐 그 별개 문제 아닌가 싶고 그렇습니다. 네. 또 마찬가지 문제는 정책 당국자들이 너무나 달러를 가지고 요즘 달러 그 연준에서도 이제 이자율 올리고 하는 것 때문에 한국 경기도 많이 흔들리잖아요. 달러를 계속 올리는데 한국은행에서 달러를 그 이자율을 동결시키니까, 그죠? 그러니까 최근에도 보면은 어쨌든 간에 탄탄할 것 같은 한국 경제에서도 외화들이 빠져나가지 않습니까? 더 빠져나갈 것이고 앞으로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이제 이런 것들도 결과적으로는 다른 그 약발이 너무 그렇게 자주 자꾸 써먹으면 약발이 나중에 떨어지지 않겠느냐 나중에, 어? 얘기하는 건데 글쎄요. 그래도 여전히 달러가 기축통화 아닐까요? 여전히 다른 나라 어찌 되든지 말든지 간에 한국에게는 여전히 타격이 오지 않을까요? 그죠? 이 생각하는 겁니다. 저는. 네. 하여간에 아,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 얘기는 뭐냐면 이 사람은 결국은 그래도 동맹이 중요하지 않느냐 그런 얘기죠. 그렇죠. 맞죠. 트럼프가 너무 피하 구분을 못하고 뭐 동맹까지도 다 조지니까 뭐.